일단은 소양증이라는 것 자체가 가려움증을 말하는 거거든요.
음. 네.
임신을 하게 되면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호르몬이 변화가 생겨요. 일단 여성 호르몬이 과하게 좀 생기는 부분이 있고, 그다음 두 번째로는 이제 우리 임신하게 되면 이제 복부가 커지게 되죠.
네. 네.
피부가 늘어나게 되니까 피부가 엄청 건조하게 됩니다.
음.
건조하기 때문에 그 건조함이 이제 피부 가려움증을 좀 유발하는 부분이 있고요.
음.
눈에 넣어도 안 아플 아기를 이제 임신하게 되는데, 쉽게 말하면은 아기는 안타깝지만 나랑은 다른 거잖아요.
음. 맞아요. 어, 그렇죠, 그렇죠.
나랑 다른 게 내 몸에 들어왔다 보니까 면역 체계가 교란이 생깁니다.
음.
그게 과하게 활성이 되는 게 우리가 가려움증으로 보통은 받아들이기 때문에, 그런 경우는 이제 보통 출산하게 되면 대부분 좋아지지만, 임신하고 있는 단계에서 가려움증이 생겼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 그러면 가려움증이 하루 이틀 계속 지속된다.
음. 네.
가장 해볼 수 있는 게 보습제 같은 거 있잖아요. 집에 뭐 로션이나 크림 같은 걸 냉장고에다 넣어서 좀 시원하게 한 다음에 그거를 좀 발라주시면 좀 도움이 돼요.
네. 음.
또 애기한테 너무도 자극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차가운 정도보다는 약 적절한 정도, 약간 너무 뜨겁거나 너무 차갑지 않은 정도로 해가지고 좀 발라주면 좀 도움이 되고요. 가려움증이 이틀 삼 일 지나서도 지속된다고 한다 그러면은 그거는 어떤 병적인 상태일 수가 있어요.
네. 아.
단순 소양증이 아니라 질환들이 있을 수 있거든요.
어.
그렇다 그러면 병원에 방문하셔가지고 거기에 맞는 이제 전문의의 의견을 들어보시고 거기에 맞춰가지고 적절하게 필요하다 그러면 먹는 약을 먹을 수도 있고요.
음.